안녕하세요. 별이결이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 스네이크 큐브로 뭘 할 거냐면요, 로켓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이제 시작합니다. 먼저 열두 칸이 있는 걸 준비합니다. 어, 언제 권총가 했던 거와 똑같은 길인데요. 근데 여기가 좀 빠졌어요. 그래갖고 좀 오해, 좀, 좀 색이 다르다고, 어, 다르게 꺾어버릴 수는 있는데 일단 해보겠습니다. 먼저 얘를 반으로 꺾습니다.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되고요. 이 하얀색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돼요. 이런 기준으로 하면 되는데요. 그 다음엔 얘는 위로 올려주고 얘는 아래로 내려주면 돼요. 이렇게요. 그 다음에 이런 채로 둔 다음에 이쪽에서 얘를 올려갖고 얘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됐죠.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공, 공 만들듯이 얘를 제껴주면 돼요. 이렇게 제껴주면 이런 모양이 됐죠? 이런 모양 됐어요? 그럼 이제 뒤집고, 뒤집는 게 아니고 얘를 위로 올려서 얘를 또 이렇게 하고 마물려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? 물고기 같은 모양이 됐어요. 이게 끝이 아니라 또 있어요. 이쪽에서 뒤집어서 얘를 이렇게 올려갖고, 그럼 밑에가 이렇게 똑같은 모양이 평평하죠? 그럼 이제 얘를 이렇게 하고 얘를 딱 제껴주고 이렇게 하고 딱 제껴줍니다. 그럼 이렇게 좀 짧아졌죠? 그 다음에 여기 뒤집어서 뒤집으면 또 여기 제껴야 할 곳이 생기네요. 여기요, 여기요, 여기요. 제껴야 할 곳이 생기는데 그럼 제껴보겠습니다. 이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안에는 이 모습이에요. 서로 세 개 하고 얘를 얘를 또 제껴주는 방식으로 얘를 이렇게 하고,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? 안을 살펴볼게요. 이렇게 있죠? 그 다음에 얘를 이게 안 제껴지네요. 이렇게 제껴줍니다. 그럼 이렇게 됐죠? 이게 끝이 아니라 아직도 이제 조금만 남았습니다. 이제 얘를 이렇게 꺾어주면 이렇게 기역자로 되죠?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이렇게 꺾어주면 로켓입니다. 삐우! 완성! 안녕히 계세요. 이걸로 유튜브를 마치겠습니다.